안녕하세요. 청담 모텐셜의원의 이인재 원장입니다. 여성분들이 가장 저렴한 방법으로 머리카락을 확실하게 굵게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사실 거창한 내용이 있을 것 같지만 저는 오늘 이렇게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어떤 것은 근거가 없는 치료고 그 치료를 하면 결국엔 시간과 비용을 낭비하게 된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가려고 할 때 직선으로 가면 바로 갈 수 있는데 그냥 빙빙 돌아가면 오래 걸리잖아요. 모발이 얇고 개수가 줄어든 느낌이 나는 현재 상태에서 모발이 굵고 개수가 늘어나는 느낌이 나는 나의 미래 상태까지 가장 빠르게 가는 방법이 바로 이 방법들입니다. 가장 큰 오해들 몇 가지를 먼저 말씀드려 볼게요. 두피는 항상 스케일링을 해주지 않으면 모공을 막아서 머리카락이 못 자란다라고 생각하는 이 개념이 가장 잘못된 개념 중에 하나거든요. 그러니까 두피의 위생은 굉장히 중요한데요. 그 위생을 두피에 있는 어떤 각질을 강제로 제거해야지만 유지되는 위생의 개념이 아닙니다. 샴푸만 매일매일 해줘도 위생은 충분히 관리가 되고 있거든요. 실제로 저희 병원에, 저희 모텐셜에 와주시면은 제가 모발 현미경으로 한번 두피를 보여드릴게요. 스케일링을 한 번도 받지 않으신 분이나 받으신 분이나 뭐 샴푸만 잘 했다면 다른 요인이 없다고 가정했을 때 두피는 굉장히 깨끗합니다. 그래서 피부 관리 받듯이 두피 관리를 받아야지만 탈모가 생기지 않는다라고 생각하는 것은 굉장히 잘못된 방법이고요. 대부분 어떤 민간요법과 같은, 그러니까 과거부터 크게 근거가 없는 치료들을 계속 이어나가고 있는, 사실 투자하는 비용과 시간들이 상당히 많은데 그에 비해서 얻는 게 사실 그렇게 많지는 않거든요. 다시 말해서 두피에 뭔가를 얹어 놓는다고 해서 그 두피 아주 깊숙한 곳에 있는 모낭에까지 영향이 좋은 효과가 가진 않습니다. 가긴 가죠. 근데 아주 미세하게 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가 피부 관리를 할 때 관리를 하잖아요. 피부에 뭔가를 발라서. 그렇게 해서 우리가 타겟하는 그 층보다도 더 깊숙이 있는 게 바로 모낭이거든요. 근데 거기에 효과를 주기 위해서 잠깐 샴푸를 할 때 샴푸액을 두피에 얹어놓고 거품을 내고 있는 것만으로 드라마틱한 효과가 있을까? 혹은 두피 위에 얹혀져 있는 어떤 노폐물들을 원래 없는 노폐물인데 더 깨끗하게 닦아내고 거기에 어떤 화장품들을 얹어놓는다고 해서 과연 이거 효과가 있을까? 사실은 그 효과가 있을 수는 있겠지만 진짜 미비합니다. 그보다는 정말 먹는 약이나 주사 치료와 같은 실질적으로 효과가 입증된 치료들을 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여성분들한테 권유드리는 것은 첫 번째는 이제 바르는 미녹시딜입니다. 이 미녹시딜 같은 경우에는 원래는 고혈압 약으로 나왔지만 그걸 먹었을 때 발모 효과가 있다라고 밝혀져서 탈모 치료제로 FDA에서도 승인을 받았는데 바르는 약으로만 승인을 받았습니다. 요거는 이제 먹는 약으로도 드실 수 있는데 의료진의 판단에 따라서 쪼개서 소량으로 처방을 해드리면은 그 모낭에 일종의 스위치를 켜주는 작용을 합니다. 모낭의 세포들이 약간 일을 좀 덜 하고 있었다면 스위치를 딱 켜줘서 더 활발하게 일을 할 수 있게 해주는 거죠. 그것이 바로 미녹시딜의 역할인데, 앞에 말씀드렸던 여러 가지 두피에 뭔가를 얹어놓고 있는 그런 관리보다 좋은 효과를 얻을 수 있는 치료 방법입니다. 두 번째, 사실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남성분들이 먹는 탈모약을 드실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치료가 좀 제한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좋은 성분들, 그런 것들을 직접 두피에 주사하는 방법이 굉장히 효과적으로 알려져 있고 요즘 가장 좀 활발하게 연구가 되고 있는 분야거든요. 어떤 도구를 이용해서 어떤 성분을 주사하느냐에 따라서 효과가 조금씩 달라지는데요. 그 성분이 일단 가장 중요하겠죠. 뭘 주사하느냐가. 제일 유명한 것은 아무래도 PRP, 이제 내 혈액을 채취해서 거기서 일부 혈소판이 풍부한 혈장을 분리해내서 그거를 이제 두피에 주사를 하는 방식입니다. 이게 가장 유명하고 좀 효과가 있다라고 알려져서 많은 의사들이 이렇게 치료를 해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알려진 것들이 PDRN, 그리고 최근에 좀 핫한 성분이 보톡스와 엑소좀입니다. 그래서 이런 성분들 중에서 근데 어떤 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주사를 하는 것이 허가가 되지 않았어요. 직접 주사를 하기는 좀 어려운 경우들도 있는데 각 나라마다 좀 법이 다르기 때문에 해외 사례 같은 경우에 보면은 어떤 주사액을 주사했을 때 상당히 효과가 좋았다, 그런 연구 결과들이 계속 나오고 있어서 이 두 가지 조합, 미녹시딜의 모낭주사 치료를 받는 것이 지금 알려져 있는 치료 중에선 가장 효과가 좋다라고 보시면 되고, 아까 말씀드렸던 A라는 지점에서 B라는 지점, 모발이 얇고 개수가 줄어든 느낌이 나는 현재 상태에서 모발이 굵고 개수가 늘어나는 느낌이 나는 나의 미래 상태까지 가장 빠르게 가는 방법이 바로 이 방법들입니다. 그래서 정말 비용과 시간을 낭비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한번 제가 말씀드리는 걸 믿고 한번 받아보십시오. 그리고 그 전에 반드시 병원에서 정확한 진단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한국 사람들은 모발은 워낙 또 까맣고 두피는 또 워낙 하얘시잖아요. 대비가 너무 많이 돼서 내가 탈모가 아닌데도 그냥 가르마 있는 데가 신경 쓰인다, 뒷가마가 신경 쓰인다, 이런 이유로 여러 가지 비용을 쓰면서 치료를 알아보시는 분들도 있으시거든요. 정확히 내 상태가 어떤지 그런 부분도 먼저 체크를 하고 치료를 진행하셔야 내가 치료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최대한의 효과가 어느 정도인지까지 좀 예측이 가능하거든요. 그런 부분들을 검사를 통해서 좀 알아보시는 것을 미리 추천을 드리고, 그 다음에 과학적 효과가 입증되어 있는 치료들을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성분들의 탈모 치료, 가장 비용을 아끼면서 빠르게 효과를 볼 수 있고 확실하게 머리가 굵어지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았습니다. 내용이 좀 좋으셨었나요? 괜찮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만약에 이 관련해서 궁금하신 게 생기신다면 아래 댓글로 문의 주시면 제가 답변 직접 드리기도 하고 컨텐츠로 아예 설명을 드려달라고 해주시면 컨텐츠를 또 만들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청담동에서 저는 오늘도 모발 이식과 탈모 치료, 두피 문신 시술을 열심히 하고 있는 모텐셜의원의 이인재 원장입니다. 감사합니다.